자, 문자와식 일 곱하기 a는 a가 되겠지?
네.
이 곱하기 x 곱하기 y는 우리 곱하기 안 쓴다. 이엑스와이. 오케이?
네.
음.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x 제곱에 y 제곱은 어떻게 돼?
그러면은
마이너스 삼분의 이 x 제곱 y 제곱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 다음에 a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에이는 몇 a?
그러면은 오, 오에이 육에이인가요?
이게 이 승, 승 아니지. 그렇지. 이건 육 에이가 되는 거야. 아시겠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한 모서리가 한 모서리가 x인 정사각형의 둘레 길이.
음, 사엑스 아니에요?
그러면 사 곱하기 x니까 사엑스가 되겠지.
사엑스.
그 다음에 a 플러스 b 나누기 엑스와이는 몇이야?
April, April X.
엑스와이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.
네.
칠 번 a 나누기 b 곱하기 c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?
그러면은 B 곱하기 C분의 일분의 A요.
A 나누기 b 곱하기 c분의 일이지. 분자분모에 c를 곱할 수 있어 없어?
네.
그래서 이게 되는 거야. 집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시속 오 킬로미터로 x시간 갈 때 남은 거리를 구하는 거지.
네.
칠 마이너스 오엑스 하면 되겠지. 여기 간격 오엑스니까. 오케이?
네.
거속시 알지? 거리, 속력, 시간.
속력, 시간.
그 다음 칠 번. 물 백오십 그램에 소금 에이 그램 만든 농도니까.
백오십, A분의 백오십 아니에요?
아니지.
아.
백오십분의 A 곱하기 아니지. 물하고 소금 따로, 따로 따로니까 백오십 플러스 소금 플러스 물분의, 예?
네.
소금 곱하기 백 퍼센트. 오케이? A 플러스 백오십분의 백 에이가 되겠지.
네.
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삼일 때 이거는 어떻게 돼? 삼의 제곱이지.
플러스 삼의.